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공지를 했듯이 미라클모닝 기적의 아침 시즌 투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핵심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아침 오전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하루에 딱 한 시간씩만 다 함께 공부를 해보자는 것이지요. 지난 시즌 원에서는 제가 약 사십 일 정도의 공부를 하고 아쉽게도 꾸준히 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도 다 같이 함께 게으름을 벗어나서 내가 돈도 많이 벌고 싶고 일에 있어서 업무 능력도 향상시키고 싶고 내 생각을 현실로 이뤄내고 싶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남들이 하지 않는 무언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첫 번째가 공부입니다. 참여 대상은요, 공인중개사가 꼭 아니어도 괜찮아요. 공인중개사시면은 저와 함께 교재는 정해진 게 없습니다. 그냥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책들, 이 서랍장에 처박혀 있는 내가 공부하려고 샀는데 공부하지 못한 부동산 관련 서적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사실 공부만 하더라도 내 업무 능력이 상당히 향상되고 고객과 이야기할 때 자신감이 붙고 클로징이 될 거예요. 고객과 컨설팅을 해주고 선생님 이만한 매물 없으니까 계약하시죠. 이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용기가 없고 자신감이 없고 지식이 없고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 바로 공부가 답입니다. 다. 저 같은 경우도 어, 게으름에서 벗어나기가 참 쉽지 않다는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성실해 보이지만 어제 새벽 세 시까지 징기스칸 관련된 유튜브를 보다가 자고 오늘 오후 두 시에 일어났어요. 미친놈이죠. 어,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저도 변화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도 지금 변하고 싶기 때문에 남들이 하지 않는 도전을 시작하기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어, 어플 같은 경우는 무엇을 사용할 것이냐면 라는 어플을 사용할 거예요. 이게 굉장히 좋은 게 같이 참여해서 서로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공부를 하고 있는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이 실시간으로 누가 있는지 알려주기 때문에 함께 공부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광고가 절대 아니니까 어, 저에게 개인적으로 카톡이나 디엠 주시면 제가 어, 집스커버리 전용 미라클모닝 그 그룹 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에 참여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정말 향후 이 개월 뒤, 향후 육 개월, 일 년 뒤에는 남들이 쳐다보지도 못하는 정말 엄청난 변화가 있을 거예요. 어, 제가 하고 싶은 공부는 다름이 아닌 부자가 되는 공부예요. 저는 부자가 되기로 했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같이 해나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남들이 하지 않는 이 공부를 해나갔을 때는 진짜 어, 오 년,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정말 엄청난 성과가 이뤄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있죠. 건물을 사고 싶고 월수익 자동으로 창출시키고 싶고 세계여행도 하고 싶고 어, 여러 가지 뭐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다 가능합니다. 근데 무엇이 필요하느냐? 빠르게 가려면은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아, 이런 이제 격언이 있습니다. 저희 집스커버리 미라클 모닝 팀이 함께 도전하고 이거를 유지하고 지속한다면 우리 인생은 함께 다 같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충분히 생각을 합니다. 한 시간씩 어, 공부를 할 거고요. 언제부터 할 것이냐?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월 이십구일부터 이제 시작할 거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여러분들 같이 참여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해서, 저도 제 자신을 위해서 같이 한번 내 인생을 스스로 변모시켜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공인중개사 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 이 가장 큰 이 공부의 목적이 무엇이냐면 계약 달성이에요. 계약 달성. 어쨌든 우리가 공인중개사로서 중개사가 잘해야 될 게 중개고, 중개의 꽃은 계약입니다. 이 계약을 양 당사자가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주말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하루는 그래도 우리가 좀 쉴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재충전의 시간도 필요하고, 그 재충전의 시간을 활용해서 저는 무엇을 할까 하냐면 다른 지역을 임장을 돌아보려고 하거든요. 미사 신도시도 있고 광교도 있고 원주도 있고 제주도도 있고 다양합니다. 어, 주변에 청량리도 있고 성수도 있고 이런 다양한 지역들을 보는 것 자체가 공부이기 때문에 우리 미라클 모닝 팀에 지원을 하신 분, 그리고 뭐 공인중개사든 아닌든 또 나중에 따로 지원을 받아서 함께 임장을 하고 동네를 공부하고 나눠보는 시간도 가져볼까 합니다. 내가 생각한 것들을 다 현실로 어차피 이뤄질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기 때문에 다 같이 힘을 냈으면 좋겠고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인중개사든 아니든 내 인생을 변화시키고 싶다, 하루에 한 시간씩 다 같이 공부를 하고 싶다, 아침 시간을 활용하고 싶고 미친 듯한 아침의 기적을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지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